지저분한데 손이 잘 안 가는 곳, 청소를 쉽고 편하게 만들어주는 꿀템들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득템하세요. 무겁고 물때 끼는 욕실화 사용 중이시면 이 욕실화 한번 보세요. 발등이 낮아서 화장실 문에 안 걸리는 게 최대 장점이고요. 바닥 전체 물구멍으로 물이 잘 빠져요. 매끈한 앞코가 아래로 가게 걸어주면 물때 걱정 0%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도 좋아서 바닥에 착 붙어서 밀리지 않습니다. 너무 욕실화 같이 생기지 않아서 실내화로도 사용하기 좋아요. 남편이 족저근막염 때문에 무조건 쿠션 제일 좋은 실내화 샀는데 발바닥 통풍이 한데 여름엔 불편해했거든요. 땀과 소음으로 불편해하다가 이 슬리퍼 신은 뒤로는 시원하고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쿠션도 적당히 있어서 발바닥 안 아프대요. 사이즈와 컬러도 다양한데 10,000원 안 되는 저렴한 가격이니 부담 없이 사용해보세요. 남편한테 화장실 청소를 부탁하면 뭐로 청소해? 세제는? 수세미는? 하고 자꾸 물어보길래 이 제품 쓰라고 알려줬어요. 세제가 묻어있는 수세미예요. 물을 묻혀 조물조물하면 거품이 나서 바로 청소를 할 수 있고요. 세면대에 받아놓은 물로 화장실 전체 청소 가능할 정도로 거품이 풍성합니다. 세제가 자극적이거나 독하지 않아서 청소 후 바로 아이가 사용해도 걱정되지 않아요. 스크래치 프리 제품이라 욕조 닦을 때도 문제없고 적당히 거칠어서 벅벅 문질러서 물때 벗기기 좋아요. 저는 디스펜서가 포함된 제품을 샀는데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제품끼리 마찰력 때문에 한 번에 쏙 나오는 느낌은 아닙니다. 차라리 이런 플라스틱 통을 따로 사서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 전체 청소하고 바닥까지 닦았더니 수세미에 구멍이 났는데요. 일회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내구성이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하나를 여러 번 쓰기보다 반으로 잘라서 아껴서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일회용이라는 죄책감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이거 쓰세요, 좋아요 라고 하긴 어렵지만 편리한 제품이고 바빠서 청소만이라도 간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무조건 일회용으로 추천하는 청소템도 있는데요. 바로 변기솔입니다. 변기솔은 소독할 수도 없고 변기 청소 후 화장실에 걸어놓는 변기솔은 물이 뚝뚝 떨어지는 상상만 해도 찝찝해서 무조건 일회용을 사용 중입니다. 이건 솔 대신 물에 잘 풀어지는 섬유에 세제를 묻혀서 물에 풀어 쓰는 건데 저는 이것도 반 잘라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반으로 자르면 확실히 힘이 약해져서 변기 청소를 가끔 하시는 분이라면 원형 그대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청소 후 변기에 넣고 그대로 물을 내리는 게 이 제품 최대 장점인데 가끔 수압이 약한 변기는 막힌다고 하니 우리 집 변기는 좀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은 안전하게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그래도 이 제품은 한번 쓰게 되면 정말 편리해서 절대 다른 방식의 변기 세척솔은 못 쓰실걸요. 변기 청소가 간편하더라도 최대한 미루고 싶은 마음은 우리 다 똑같죠? 그래서 변기 세정제 제품들이 시중에 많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이 제품은 약품 없이 전기로 수돗물을 분해해 살균수를 만들어줍니다. 사실 이 제품을 처음 써보면 효과가 있는 건지 뭐가 좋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안방과 거실 화장실 두 곳 중에 한 곳만 설치한 후에 시간이 흐르면 엄청난 차이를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빨간 물때, 검은 곰팡이 때가 진짜 진짜 안 낍니다. 아무리 순한 세제를 사용한다고 해도 변기 세정제 속 세제가 어떤 성분인지 소비자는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건 의심이나 걱정할 것도 없이 무세제라서 변기 이용 중 물이 튀어도 안심입니다. 전원 어댑터에 빨간불과 파란불이 교차해서 나오는데 파란불일 때만 살균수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기계에서부터 올라오는 기포가 보이시죠? 저게 살균수예요. 대장균, 폐렴균, 칸디다균 전부 살균해주고요. 수조 속엔 항상 살균수가 들어있으니 수조 관리도 저절로 됩니다. 늘 물이 차있어 세균의 온상지일 텐데 물때 하나 없이 깨끗한 거 보이시죠? 딱 하나, 전기선이 밖으로 노출되는 게 단점인데 그럼 전기 없는 색소 세정제 쓸래? 이거 쓸래? 라고 물어보면 저는 이거요. 이 자동 변기 세정제 쓰면서 한 번씩 변기 스틱으로 쓱쓱 문질러 청소하잖아요. 변기 청소는 그냥 끝입니다. 끝. 진짜로요. 화장실 청소도구 어떻게 보관하세요? 아직 정착하지 못하셨다면 미니 압축봉을 이용해보세요. 변기와 옆 벽면에 압축봉을 끼우고 이 고정형 S고리를 끼워줄게요. 기존의 S자 고리는 위아래 구분이 없고 이렇게 쉽게 걸고 쉽게 떨어졌는데요. 이 제품은 원숭이 꼬리로 감싼 것처럼 고리가 아무리 흔들려도 빠지지 않습니다. 한 번씩 S자 고리 떨어지는 것 때문에 불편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압축봉 걸어뒀는데 자꾸만 떨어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압축봉 걸 때 길이를 늘려가면서 길이 조절하지 마시고 압축봉 설치 장소보다 조금 더 길게 뽑아놓고 당기면서 설치하시면 안 떨어지고 튼튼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청소도구에 구멍이 작아서 고리에 잘 안 걸린다면 텍끈을 이용해보세요. 케이블 타이보다 얇고 투명해서 눈에 거슬리지 않고 도구를 편하게 걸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하나 사두면 양이 100개가 넘어서 저는 주방 도구에도 사용하고 주변에도 나눠줬어요. 이 제품 너무 소소해서 그동안 따로 소개드리지 않았는데 이 소소한 세척솔이 너무나 편리해서 결국 소개드립니다. 얇고 긴 솔이 빈틈없이 꽉꽉 채워져 있어 힘이 정말 좋아요. 화장실 바닥 줄눈을 1년간 아무리 빡빡 문질러도 변형 없는 거 보세요. 욕조 옆에 작은 틈 청소하기도 좋고요. 특히 칫솔로 청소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제 칫솔은 안 모으게 되실 거예요. 제 영상 속 샤워기가 시원하게 잘 나온다고 어떤 제품인지 문의 주신 분이 계셨는데 헤드 부분이 까맣게 얼룩이 져서 추천 못 드렸거든요. 이 제품은 휴대용인데도 집에 메인 샤워기로 사용해도 부족함 없는 디자인과 수압, 필터 기능까지 있어서 소개드립니다. 여행지의 샤워기는 찝찝하기도 하고 수압이 약하면 하루의 피로를 풀려다가 스트레스만 받기 십상입니다. 이거 그냥 집에서 쓰시다가 뚜껑 닫아서 들고 가세요. 여행 전용으로 따로 샤워기 헤드 사는 것도 번거롭고 돈 아깝잖아요. 일반 샤워기보다 길이도 짧고 전용 방수 파우치도 있어서 휴대하기 좋아요. 길이가 짧아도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습니다. 수압은 센데 따가운 느낌이 없어서 아이도 편안하게 잘 쓰고요. 완전 분해 세척이 가능해서 속이 다 시원합니다. 입구가 크고 짧아서 손가락이 끝까지 다 들어가요.
두 종류의 필터가 있는데 겉에 하얀 필터만 있는 베이직과 가운데 구연산볼이 들어있는 프로 필터로 나뉘는데 프로 필터는 석회질이 함유된 유럽 국가에서 사용하기 좋다고 합니다. 프로 필터 제품은 여분 필터가 하나 더 들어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정말 중요한 단 하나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숙소에서 사용하고 놓고 오지 마세요. 잃어버리지만 않으면 오랫동안 집에서 사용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미니 샤워기 추천드립니다. 흡수력도 별로 안 좋은데 로봇 청소기랑 매번 싸우는 발매트 사용 중이시라면 규조토 발매트 추천드립니다. 규조토는 물 흡수를 기가 막히게 하는 돌가루인데 세탁기 세척이 가능해서 관리가 용이합니다. 바닥엔 미끄럼 방지 처리가 짱짱하게 되어 있어서 로봇 청소기가 걸레 살포시 들고 올라와서 깨끗하게 먼지 청소해주고 갑니다. 저는 아이와 사용하니까 밝은 분위기의 제품을 샀는데 밝은 건 때탄 게 잘 보여서 더 자주 세탁해야 하는 장점이자 단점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디자인을 고르시길 추천드립니다. 로봇 청소기 사기 전에 이 영상 꼭 보세요. 장점과 단점 솔직하게 알려드리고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렴한 비밀 링크도 알려드릴게요. 매번 로봇 청소기 먼지통 비우기 귀찮은데 이 녀석은 스테이션이 있어 청소를 마치고 돌아가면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워줍니다. 물걸레도 자동으로 온수 세척해주고 열풍 건조까지 해줘서 관리가 정말 쉬워요. 방금 건조를 마친 걸레는 따뜻하고 바삭한 느낌까지 듭니다. 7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일반 청소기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하는데 이렇게 많은 과자 가루들, 작은 포장지 조각, 종이 조각도 잘 청소해주고 무엇보다 탈모인의 머리카락도 완벽하게 청소해줍니다. 화장실 바닥은 마루에 비해 울퉁불퉁한데도 바닥에 광이 나게 청소해줬어요. 실리콘 브러쉬라 머리카락이 끼어도 쉽게 빠집니다. 기존에 쓰던 타사의 솔 방식은 커터가 있어야 머리카락 청소가 가능했거든요. 낙하 방지 기능이 있어 현관이나 화장실을 넘어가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아주 똑소리 납니다. 모서리나 벽을 인지하면 물걸레가 본체 밖으로 튀어나와서 최대한 벽에 붙어서 청소를 해주는데 이런 flexi arm 기능은 훨씬 고가의 제품에서만 볼 수 있던 프리미엄 기능입니다. 러그가 있으면 물걸레를 들고 올라가서 터보 모드로 청소기를 돌리기 때문에 사이에 끼인 먼지는 잘 빠지고 러그는 젖지 않습니다. 장애물 회피 기능이 있어서 바닥에 물건이 떨어져 있어도 청소할 수 있다기에 여러 종류의 물건을 두고 테스트해봤는데요. 덩치가 큰 물건들은 잘 피해갔는데 아쉽게도 전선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회피 기능이 있다고 해서 바닥에 물건들이 많으면 결국 그 부분은 청소를 못해서 전체적으로 청소 만족도가 떨어지니까 물건이나 전선들은 미리 정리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별도 판매하는 로보락 전용 바닥 세정제를 함께 사용하시면 물로만 걸레질 했을 때보다 바닥이 더 광이 나고 걸레 관리에도 좋습니다. 청소시키고 외출하면 집에 들어왔을 때 번쩍번쩍한 바닥 보면서 진짜 기분 좋으실 거예요. 청소하느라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청소는 청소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로보락 큐레보 프로가 알아서 다 해줍니다. 영상에서 소개드린 제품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상품 링크를 올려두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제발요.